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카이프리즘 김하늘 변호사를 통해 보는 생활법률 시간입니다. 저는 이 프로의 진행을 맡은 유경란입니다.
아,
김하늘 변호사님, 오늘은 어떤 사건을 준비해 오셨나요?
네, 예전에 제가 무죄를 선고받은 형사사건을 통해서 유서의 증거능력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혹시 기억하실까요?
아, 그럼요. 변호사님이랑 제가 함께 진행했던 사건인데 당연히 기억하죠. 내용도 좀 충격적이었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도 고등학교 때부터 동창으로 가깝게 지내온 친구가 어, 자살을 하면서 갑작스럽게 유서에 십몇 년 전에 함께 후배 여학생을 성폭행한 사실이 있다고 기재해서 피고인으로 재판을 받았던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역시 진행자님은 기억력이 좋으시네요.
어, 지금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에 업로드한 동영상 내용이네요.
아, 그런가요? 벌써 시간이 그렇게 지났군요.
어, 그런데 위 사건에 대해서 추가로 하실 말씀이 있으신 거예요?
네, 어, 제가 그 동영상에서 유서의 경우에는 어, 작성자가 이미 사망해서 법정에서 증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증거능력이 인정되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그 진술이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황에서 작성되었다고 법원이 인정하는 경우에는 증거능력이 인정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하시지요?
네, 그리고 변호사님이 맡으신 그 사건에서는 변호사님이 변론을 잘 해, 해주셔서 법원에서 유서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하셨다고 하셨지요.
맞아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이 사건의 후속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법관이 들고 있는 칼과 저울의 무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법관이 들고 있는 칼과 저울의 무게라고요? 뭔가 잡힐 듯 말 듯한 말씀이시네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정의의 여신상을 보면 한 손에는 칼, 다른 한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잖아요. 그 의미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는데요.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해석은 칼은 엄정함을, 저울은 공정함을 의미한다는 설명이라고 하겠어요. 법관은 신을 대리해서 이 세상의 정의가 무엇인지를 선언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법관은 자기가 맡은 사건에 대해서는 거의 무소불위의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직접적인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피고인과 피해자는 물론 그 부모, 형제, 배우자에 이르기까지 여러 사람들의 인생을 바로잡을 수도 있고 파괴할 수도 있는 권한이죠. 그러니까 법관은 지혜를 다해서 현명하게 저울을 헤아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신중하게 칼을 휘둘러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폭력인 거죠.
변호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겠어요. 판사가 올바른 판단을 내리면 정의가 실현되지만 판사가 잘못된 판단을 내리면 그 재판을 받는 당사자들과 가족들의 삶이 파괴된다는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법관은 자신이 들고 있는 이 칼과 저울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항상 생각을 하면서 어, 사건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돼요. 어, 법원이 국민의 신뢰를 얻는 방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개개 법관들이 개별 법정에서 이처럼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그리고 그것이 올바른 판결을 통해서 나타낼 때, 그러한 모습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런데 변호사님, 변호사님이 오늘 유서 사건의 후속편이라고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보니 어, 유서 사건이 혹시 항소심에서 다른 결론이 나온 건가요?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제가 동영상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다고 말씀드린 거는 일 심 판결에 말씀드린 거예요. 사실 이 사건에서 증거는 망인의 유서뿐이고 그 증거 능력에 대한 법리도 너무 명확해서 저는 일 심 판결이 항소심에서 뒤집힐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어요. 근데 항소심 재판부에서 일 심 판결을 뒤집고 유서의 증거 능력을 인정해서 피고인에게 징역 이 년 유월의 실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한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변호사님도 충격이 크셨겠지만 당사자인 피고인과 그 가족분들은 정말 충격이 크셨겠네요.
네, 아마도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어, 사실 항소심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어, 이 재판부에서 좀 유죄의 심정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은 제가 느꼈어요. 왜냐하면 항소심 첫 재판에서 재판장님이 검사에게 어, 추가로 제출할 증거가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검사가 없습니다라고 답변했거든요. 어, 무려 십일 년 전에 있었다는 사건에서 이제 와서 무슨 증거가 나올 수 있겠어요. 검사도 일 심 판결에서 무죄를 선고받으니까 기계적으로 항소를 하기는 했지만 어, 법리적으로 보면 항소심에서 추가로 다툴 여지가 없는 사건이기 때문에 거의 포기를 한 거죠. 어, 근데 재판장님이 검사에게 우리 추가로 제출할 증거가 없으면 일 심 판결을 뒤집을 수 없는 거 아니냐. 일 심에서는 망인이 우울증을 앓고 있었던 사정 등을 고려하면 망인의 유서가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에서 작성되었다고 볼 수 없다고 해서 유서의 증거 능력을 배척하였는데, 어, 그러면 망인이 우울증을 치료받은 정신과 의원의 사실조회를 해서 망인의 사망 당시 우울증의 정도가 어땠는지 물어봐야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그것을 보고 아, 항소심 재판장님이 이 사건에 대해서 유죄의 심정을 가지고 있구나 하고 깨달았죠. 어, 너무나 명확하게 심정을 표현하시니까 어, 누구라도 그것을 모를 수가 없었죠.
그렇군요. 그런데 재판장님이 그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한쪽 편을 들어도 되는 건가요? 너무하신데요.
민사사건에서는 절대로 안 되죠. 근데 형사사건에서는 어, 실체적 진실을 발견할 책무가 있어서 어, 법원이 어느 정도 후견적인 지위에서 개입할 수는 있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어, 그래서 검사가 망인이 다닌 정신과 의원에 사실조회 신청을 했고 재판부에서 채택해서 회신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진료 기록에 따르면 망인의 우울증 정도는 경도, 어, 가벼울 경자, 가벼운 정도였다는 회신이 온 거예요. 그리고 법원에는 이제 전문위원 제도가 있어요. 판사가 모든 분야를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료 분야라든지 건설 분야라든지 이렇게 판사가 알기 어려운 전문 분야에 대해서 해당 분야 전문가들을 전문위원으로 위촉을 해서 판사가 궁금한 사항을 물어보면 그에 대해서 이제 자문을 해주는 제도예요. 항소심 재판장님이 법원 전문위원 중에서 정신과 의사랑 산부인과 의사에게 의견을 구해서 자문도 받았어요. 정신과 의사로부터는 망인이 다닌 정신과 의원에서 경도의 우울증이라고 진단을 내렸다면 망인의 우울증 상태는 경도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이런 자문위원의 의견을 받았고, 산부인과 의사로부터는 피해자가 성폭행을 당했더라도 다음날 산부인과 의원에서 그 흔적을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자문 의견을 받았어요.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이 사실조회 회신이랑 이 전문위원들의 자문 결과에 의하면은 어, 망인의 우울증은 어, 경도에 불과해서 어, 유서의 증거 능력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일심 판결을 뒤집고 유죄 판결이 내린 거죠.
그렇군요. 저는 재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몰라서 항소심 재판장님이 그렇게 판단한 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변호사님 판단으로는 잘못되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그럼요. 대단히 잘못되었죠. 어, 망인을 치료한 정신과 의사야 어, 자기가 경도의 우울증이라고 망인을 진단했는데 어, 이제 와서 아, 알고 보니까 중증의 우울증이었다, 이렇게 확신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만은 국제질병분류에 의하면은 누군가 자살 충동을 느낀다면 그 자체만으로 중증의 우울증이라고 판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망인이 수시로 자살 충동을 느꼈고 자살 관련 키워드를 검색을 했으며 어, 실제로 자살을 했는데도 어, 망인이 다닌 정신과 의사나 전문위원회 자문위원만으로 망인의 우울증이 어, 경도의 우울증이었다라고 인정을 하는 것은 어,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어, 제가 유서의 증거 능력은 어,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변호사가 망인이 중증의 우울증 상태에서 유서를 작성했으니까 이 유서를 믿을 수가 없다라고 증명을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검사가 망인의 유서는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에서 작성된 것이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다라는 점을 증명을 해야 되는 거죠. 물론 이 사건에서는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보더라도 망인이 자살 당시에 중증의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은 어, 설령 재판부가 그렇지 않다고 판단을 하더라도 뭐 그렇다고 해서 유서의 증거 능력이 인정될 수는 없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말한다면 어, 피고인이 알리바이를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범행 당일에 나는 다른 곳에 있었다. 어, 그러니까 나는 범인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어, 근데 그 알리바이가 거짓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가정을 해봐요. 어, 그렇다고 해서 어, 네 말이 거짓말이니까 네가 거-, 범인이다. 이런 논리는 성립할 수 없어요. 어디까지나 피고인이 범인이라는 것은 어, 검사가 다른 객관적인 증거들에 의해서 어, 합리적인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증명을 해야 되죠. 어, 이 사건에서 항소심 재판장은 지나친 선입견과 예단에 사로잡혀서 어, 망인이 사망 당시에 어느 정도의 우울증 상태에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어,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판단하지 못했고, 어, 더 나아가서 유서의 증거능력에 대한 증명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에 대해서도 판단을 잘못했어요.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어, 유서가 믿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검사가 유서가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 거죠. 어, 특히 이 사건의 경우에는 망인이 이미 사망해가지고 어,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반대신문을 통해서 어, 반박을 할 기회 자체가 없는 만큼 검사가 망인의 유서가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에서 작성되었다는 사실을 어, 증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변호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 항소심 재판장님이 잘못 판결하신 것 같네요. 그러면 이 사건은 대법원으로 올라갔겠네요?
네, 어, 당연히 상고에서 대법원으로 올라갔죠. 어, 잘못된 판결이 너무 명백했으니까요. 어, 근데 사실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파기되는 확률이라는 것은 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확률 정도로 낮아요. 그래서 걱정도 많이 했어요.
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확률이라니 그 정도로 어려운가요?
네, 그 사법연감, 연감에서 매년 통계를 내고 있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 통계를 보면 대법원에 선고된 형사사건은 이만 육백팔십 건인데 그 중에서 파기된 사건은 삼백육십일 건이에요. 어, 백분율로 계산하면 이 퍼센트에 불과해요. 어, 그리고 오 년 동안의 통계를 보더라도 어, 대법원에서 형사사건 파기율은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 그 사이예요. 그러니까 백 건 중에 한 건이나 두 건 정도인 거죠.
음, 백 건 중에서 한두 건이라니 정말 어려운 확률이네요. 변호사님, 이 사건에 대해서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나요?
네, 바로 얼마 전에, 그러니까 올해 사월에 대법원에서 판결이 선고되었어요.
어, 어떻게 나왔나요?
음, 뭐 저는 당연한 판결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어, 파기환송 판결이 선고되었어요. 이 파기환송이라는 용어가 좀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요. 어, 항소심에서 판결이 잘못됐으니까 어, 다시 재판해라, 이런 판결이에요. 대법원은 법률심이기 때문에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판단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한 판결이 잘못되었다고 대법원에서 인정하더라도 대법원에서 직접 무죄를 선고하지는 않아요. 어, 물론 예외적으로 파기자판이라고 해서 대법원이 스스로 판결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그건 극히 예외적인 경우니까 여기서 그것까지 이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파기환송이라는 것은 항소심에서 다시 재판해라 이렇게 내려보내는 판결이에요.
그렇군요. 항소심에서 유죄 판결한 것이 잘못되었다고 해도 대법원에서 바로 무죄를 선고하는 게 아니군요. 그런데 변호사님, 그러면 대법원에서 다시 재판하라고 내려보냈는데 항소심에서 다시 유죄를 선고할 수도 있나요?
파기 사유에 따라서 가능할 수도 있어요. 예컨대 대법원에서 심리미진, 어, 심리미진이라는 것은 항소심에서 필요한 심리를 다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음, 아니면은 판단유탈, 판단유탈은 어, 소송 당사자의 주장에 대해서 항소심에서 판단을 빠뜨렸다는 것이에요. 뭐 이런 심리미진이나 판단유탈을 이유로 파기한 경우라고 하면은 어, 항소심에서 다시 심리한 결과 어, 그래도 이전 판단이 맞다고 생각하면 이전 판결과 어, 동일한 결론을 내릴 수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법률의 해석이나 어, 적용을 잘못했다는 이유로 파기된 사건은 어, 항소심에서 그 해석에 반하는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대법원의 판단에 구속되는 거죠. 어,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어, 심리미진이나 판단유탈로 파기되는 경우에도 대법원에서 항소심 판결을 파기했다는 것은 이미 대법원에서 그 항소심 결론이 잘못되었다고 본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어, 대법원의 파기환송 취지에 맞춰서 어, 결론을 바꾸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음, 이 사건의 경우에는 어떤가요? 항소심에서 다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음, 올해 사월에 바로 이제 얼마 전에 대법원 판결이 선고되었기 때문에 아직 항소심 판결이 열리지는 않았어요. 어, 근데 이 사건은 대법원에서 심리미진이나 판단유탈의 이유로 파기한 것이 아니라 명백하게 망인의 유서는 증거능력이 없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항소심에서 이와 달리 판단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러면 망인의 유서를 빼고 나면 이 사건에서는 아무런 증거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은 다시 항소심이 열리더라도 유죄 판결이 선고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렇군요. 그러면 법정 구속된 피고인은 어떻게 되었나요? 다시 항소심 판결을 받을 때까지 계속 구속되어 있어야 되나요?
아니요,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어, 대법원에서 항소심 판결이 잘못되었다고 판결하면서 어, 직권으로 피고인에 대해서는 구속 취소, 구속을 취소한다는 결정을 내렸어요. 그래서 바로 당일 석방되었죠.
어, 다행이네요. 그런데 이처럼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게 되면 그 기간 동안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
네, 형사보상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어, 이처럼 억울하게 구속되어서 재판을 받다가 어, 무죄를 선고받은 피고인에 대해서는 어, 국가가 구금일수를 계산해서 그 구금일수의 어, 최저임금액의 다섯 배 이하의 비율을 곱해서 이제 그에 따른 금액을 보상을 해주고 있어요. 어, 하지만 그게 피고인의 정신적, 경제적 고통에 상응하는 보상이라고는 할 수 없죠. 어, 이 사건에서도 피고인은 항소심에서 법정 구속돼가지고 거의 팔 개월 동안 구속 구금이 되어 있었어요. 어, 물론 본인도 그 동안에 교도소에서 온갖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겪었지만, 어, 직장도 팔 개월 동안 구속되어 있으니까 직장도 잃게 되었고, 결혼을 약속했던 연인도 끝내 피고인에게 기다리지 못하고 피고인의 곁을 떠났어요. 피고인으로서는 이제까지 이루어왔던 삶을 완전히 잃게 된 거죠. 그에 대한 피해 보상을 어떻게 금전으로 환산할 수가 있겠어요.
정말 그렇겠네요. 어떡해요. 피고인 불쌍해서.
그래서 제가 이 법관이 들고 있는 칼과 저울의 무게를 말씀드린 거예요. 어, 정말 제가 법조계 선배인 입장에서 현재 법관으로 근무하신 판사님들은 대부분 이제 제 법조계 후배 기수니까 이제 현재 법관으로 근무 중인 그 판사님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판사가 들고 있는 칼과 저울의 무게에 대해서 어, 깊이 어, 성찰을 해보실 것을 부탁드리고 싶어요.
네, 좋으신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하늘 변호사님을 모시고 유서의 증거능력이 문제가 되어서 일 심에서는 무죄, 항소심에서는 유죄, 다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사건을 통해서 법관이 들고 있는 칼과 저울의 무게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런 사건을 접할 때마다 형사사건에서는 정말로 좋은 판사와 좋은 변호사를 만나는 게 어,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네요. 김하늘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